안녕하세요, 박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품사했죠? 이제 어떠세요? 품사 좀 익숙해지셨나요? 설마 아직도 품사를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제가 어렸을 때 영어를 못했던 이유 중 하나가 품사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품사 말고도 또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주어랑 목적어를 찾을 수 없었다는 거죠. 어디에서요? 한국어에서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한국어에서 우선 주어와 목적어, 보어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동사도 찾을 수 있어야 하고요. 거두절미하고 주어부터 가죠. 여러분들 주어 어떻게 찾으시나요? 여러분들이 주어를 찾기 위해서는 먼저 정의를 알고 가셔야 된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주어의 사전적 정의는요, 주요 문장의 성분 중 하나로 술어가 나타내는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되는 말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주어의 정의는 개나 줘버려. <laughs> 죄송합니다. 주어 찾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린 방법은 주어 찾는 방법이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디서 찾아요? 한국어에서요. 제가 계속 한국어라고 강조하는 이유는요, 한국어에서 주어 찾는 방법과 영어에서 주어 찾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한국어에서 주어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정표라고 아시나요? 이런 거잖아요. 이쪽으로 가면은 뭐가 있어요, 저쪽으로 가면은 뭐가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표시죠. 자, 이런 표시가 한국어에 있어요. 얘가 붙어 있으면 주어입니다. 얘가 붙어 있으면 목적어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이 이정표 같은 애가 있어요. 그게 바로 조사라고 합니다. 조사라는 말을 들으면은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들이 어? 나 그거 들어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은는 이가 들어보셨나요? 은는 이가. 자, 지금 제가 말한 은는 이가가 바로 주격 조사라고 합니다. 은는 이가가 붙어있는 명사가 주어입니다. 사실 은는은 주격 조사가 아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한국어 문법에선 그래요. 근데 영어에서 너무 한국어 문법을 다 갖다 박으면은 너무 배우기 힘들어져요. 이렇게 뭉뚱그려서 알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은는 이 가가 주격 조사라고 생각하도록 하지요. 예를 들어 커피라는 명사에 가라는 주격 조사가 붙으면 얘가 주어입니다. 커피가, 커피는. 이제 주어를 찾아봤으니까요. 이제 목적어도 찾아봐야죠. 자, 목적어를 찾는 방법은 여러분들도 지금 눈치 까고 있을 겁니다. 예. 을를이 바로 목적격 조사예요. 명사가 있고요. 거기 뒤에 을를이 붙으면 이게 목적어란 얘기예요. 예를 들어 커피를, 커피를이 목적어가 된 겁니다. 아까 커피란 명사 뒤에 가를 붙이니까 주어가 됐지만 커피라는 명사 뒤에 를 붙이니까 목적어가 됐네요. 명사 뒤에 은는 이가가 붙냐 혹은 을, 를이 붙냐에 따라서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뭔가요?
여러분들 혹시 나라고 대답하셨나요? 우리 배웠잖아요. 나는까지 말씀해 주셔야 주어입니다. 그럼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뭔가요? 또 밥이라고 대답하셨나요? 아니죠. 밥을까지 붙이셔야 목적어입니다. 명사에 어떤 조사를 붙이냐에 따라서 저희 나라 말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은 영어에서 주어 찾는 방법, 목적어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한국어에서 조사라는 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영어에는요, 주격 조사, 목적격 조사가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영어에선 주어와 목적어를 찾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영어에서도 주어와 목적어가 존재합니다. 다만 한국어에서 찾는 방법과 영어에서 찾는 방법이 다를 뿐이죠. 한국어에선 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영어에서는 이 조사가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주어와 목적어를 찾아야 합니다. 한국어에서 조사가 중요한 것처럼 영어에서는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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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입니다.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쪽이냐 저쪽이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쪽이 여러분들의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그럼 이쪽은 여러분들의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저한테는 오른쪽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왼쪽일 수도 있고 저한테는 오른쪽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죠. 영어에서는 어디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어디에 있느냐라고 우리가 정의하기 위해서는 바로 기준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영어에서 그 기준이 누구냐면요, 바로 동사입니다. 동사요. 동사가 기준입니다. 화면 보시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영어에서는 기준이 있어요. 이 기준이 뭐냐, 바로 동사입니다. 이 동사의 이쪽 부분, 동사의 이쪽 부분. 저희가 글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니까요. 이쪽을 동사의 앞쪽, 이쪽을 뒤쪽이라고 부르죠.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의 앞쪽에 있는 명사를 저희가 주어라고 부릅니다. 그럼 동사 뒤쪽에 있는 애를 목적어라고 부르죠. 간단하죠? 동사의 앞쪽에 있는 명사는 주어, 동사의 뒤쪽에 있는 명사는 목적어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동사는 어떻게 찾아? 여러분들 우리 저번 시간에 봤잖아요. 설마 품사 무시하고 계신 건 아니죠? 품사 무진장 중요하다 그랬죠. 동사 찾는 방법은 단어를 외울 때 정확하게 뜻을 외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동사는 어떻게 끝나죠? 뭐뭐 하다 이렇게 끝난 애들이 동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부탁인데 품사 무시하지 마시고 단어 외울 때 정확하게 정확한 뜻을 외우시길 바랍니다. 동사를 못 찾으면 주어도 못 찾고 목적어도 못 찾습니다. 자, 그럼 예문 하나를 좀 들어보도록 해보죠. 자, 지금 생각나는 동사가 하나 있나요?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동사는 eat라는 동사가 떠오르네요. 제가 여기다 앞에다가 mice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뒤에는 cheese라고 써보죠. eat는 먹다라는 뜻의 동사죠. mice는 쥐들이란 뜻의 명사입니다. 치즈는 치즈입니다. 쥐들, 먹다, 치즈. 여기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동사를 찾았고 이 동사 앞쪽에 있는 이 mice가 주어라는 걸 알고 동사 뒤쪽에 있는 이 치즈가 목적어라는 걸 안다면 바로 조사를 붙여 넣어 주셔야겠죠. 주격조사, 쥐들은 먹는다, 치즈를, 이런 식으로요. 쥐들은 먹는다, 치즈를. 쥐들은 치즈를 먹는다. 영어에는 이 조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치를 파악해서 얘가 주어라면 주격 조사를 넣어 주셔야 되고요. 얘가 목적어라면 목적격 조사를 넣어 주셔야 합니다. 이게 한국어에서 영어에서 주어, 목적어 찾는 방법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영어에서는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 지금 이 위치가 왜 중요한지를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죠. 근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위치를 바꾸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쥐들은 치즈를 먹는다라는 뜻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기준은 동사예요. 동사 앞은 무조건 주어입니다. 동사 뒤에는 목적어이죠. 문법으로 틀렸네. 만약에 이렇게 쓰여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든지 알려준 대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그럼 치즈가 동사 앞에 있기 때문에 해석을 치즈는 먹는다, 쥐들을 이라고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작가가 뭘 생각하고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글이 이렇게 쓰여져 있다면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맞습니다. 꼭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합니다. 이게 저희 나라 말과 굉장히 큰 차이를 갖는 부분이죠. 저희 나라 말은 위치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물론 선호되는 위치는 있지만 그 위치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나는 밥을 먹는다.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제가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누가 뭐 하는 거죠? 넌센스가 아닙니다. 그냥 단순한 질문입니다. 누가 뭐 하는 거죠? 내가 먹는 거죠. 밥을요. 그럼 제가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밥을 나는 먹는다. 어때요? 제가 순서를 바꿨는데 한번 물어보죠. 이 문장을 보고 누가 뭐 하는 거죠? 내가 밥을 먹는 겁니다. 뭐 순서를 바꿨다고 해서 의미가 바뀌진 않네요. 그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나는 먹는다 밥을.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나는 먹는다 밥을. 누가 뭐 하는 건가요? 내가 밥 먹는 거죠. 한국어에서는 이 조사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순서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주어와 목적어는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준은 정해져 있고 이 기준 앞에는 무조건 걔가 맡은 역할이 있고요. 기준 뒤에는 무조건 걔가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바꾸게 되면 의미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 건데요. 제가 처음 영어를 접하게 됐을 때 진짜 제가 이게 영어라고 생각하고 정말 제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된 계기는요, 바로 영작이었어요. 한국어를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영작하세요 라는 교육을 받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 이렇게까지 영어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영어 강의를 올릴 건데요, 영작 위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이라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별거 아닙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주어 찾는 방법, 목적어 찾는 방법, 한국어에서 영어에서, 그리고 품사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신다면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그냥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나는 밥을 먹는다라는 문장이 있네요. 영어에서의 문장 만드는 순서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한국어에서 이제 주어를 찾아봐야겠죠? 한국어에서 주어는 나는입니다. 나는, 은는, 이가 중에 하나가 붙어 있으니까요. 나는은 영어에서 I예요. 다음 동사를 찾아야 돼요. 동사는 먹는다, 이게 동사죠. 먹는다는 영어에서 eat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목적어를 찾아야 되는데요. 목적어 한국어에서 찾는 방법, 을을 붙어 있는 게 목적어라 그랬죠. 그래서 밥을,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밥이라고 써줘야겠네요. Rice, I eat rice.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국어에서 주어랑 목적어를 찾을 수 있고요, 영어에서 주어랑 목적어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당연히 품사도 무시하지 않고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까지가 영어 공부하기 전에 무조건 알고 들어가야 되는 아주 기초 중에 기초였습니다. 이 기초를 무시하고 그냥 바로 뛰어넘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영어 공부는 여태까지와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또 부담돼. 카메라에 너무 얼굴을 갖다 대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영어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두려우신 분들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별거 아닙니다. 막이었습니다.